야, 찐빵 삼 층 좀 있으면 쏜다.
아, 맞다.
이거 막아야 돼.
맞다! 어, 맞다. 그거 뭐냐. 천사활 벽돌 가능하지?
어, 벽도 가능해. 오, 뭐야?
아, 나 무기 없어.
아, 무기 없어서 죽으셔야죠.
안 돼, 이 층 열지, 아니, 삼 층 열지 마!
드래곤님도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채팅 칠 때는 뒤를 잘 봐야죠.
응, 무서워.
아, 채팅 칠 때 뒤를 안 보더라고. 고수 죽이기 동맹 구함.
<laughs>
나는 뭐,
<laughs> 고수 죽이의 동맹 뭐야? 키키를 나는 불태울게.
드래곤님 그 고수 집 털면 그 되거든요? 고수 집 털면 날 수 있어서 충분히 생각이 있습니다.
맞아. 하, 하지만 털어봤자 드래곤이 이거 처음이지 않나?
뭐라고?
드래곤 이거 처음이지 않나?
아니, 처음에 너 집 털 수 있어. 그 더블유하고 에스피 누르시면 돼요.
그래, 오고 있네, 아주 잘.
그리고 스페이스바 이렇게 세 개. 당연한 건가?
고수는 활이 있어요. 바로 한방활.
우와!
나 무기.
나 삼 층만 열면 된다, 이제.
지금 굉장히 빡친 것 같거든요, 누가? 고수가? 아니, 찐빵이가?
응? 아, 그거보다 지금 드래곤이 아까 내 집에 올려다가 화살 한 발 맞고 뒤졌어.
<laughs>
이렇게
하하.
고수 역시 초면, 초면부터 완전 강한.
교육을 시켜줘야 돼. 내가 킴 있을 때랑 때 말이야, 어?
아, 자꾸 킹패스 얘기하냐고요, 그니까. 저번에, 저번에 그 건축할 때도 킹패스 얘기하고.
너 뭐야, 찐빵! 한 방 맞아볼래?
아니.
아, 아, 진짜 맞을 뻔.
아, 무기 없었어, 사실.
그니까 왜, 그니까 왜 무기를 안 사? 살려줘.
나 무기 있는데. 근데 안 가져간 건데.
드래곤님한테 너무 미안한데? 아.
어, 좀비 이제 삼 층 마무리 돼가네. 삼 층 지우면은 이제 애들 절대 못 털어, 집을. 그 전에 털어야 돼.
그래서 빨리 막아야 돼.
동맹을 하든지 그래야 돼.
삼 층 건물 산 다음에 안 나오면 되겠다.
안 나가는 건 좀 장술로야?
삼촌 우리 저희, 저희, 저희도 녹화 종료하겠습니다.
나,
그 뚫는 방법이 바로 별똥별이랑 천사의 활.
찐빵이, 근데 찐빵이가 지금 너무 털어야 돼.
어, 비 온다. 좋됐다. 찐빵이 지금 엄청난 기회를 놓친 거야.
야, 찐빵 쟤 저거 성장하는 거 보소. 야, 찐빵 막아야 돼, 고수야.
찐빵이 날 죽일 수 있는 엄청난 기회를 버렸다.
메테오 만들었어, 메테오. 어, 뭐야, 미안.
아, 따가.
그리고 드래곤 씨는 제 집을 털, 털러 갔을 거야.
저는 찐빵을 맡고 있을 테니까 드래곤을 맡든 말든 알아서 하세요. 일단 보시면.
드래곤? 아, 일단 삼 층 다 짓게 냅둬야겠다. 나도 지어야 되니까.
근데 찐빵이랑 동맹을 하고 싶어도 얘 너무 안 좋아 능력이.
그니까, 야, 야, 너가 바람이었으면 바로 동맹 갔겠지. 야, 이제 바람이 아니라서.
잠시오! 드래곤, 아, 찐빵님. 찐빵님? 찐빵님.
맞죠. 좀비 포탄?
오, 그거 그거 엄청 좋은 거예요. 그거 던지면 그 묘지가, 그 묘지에서 조, 아니, 묘지에서 조, 나와요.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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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나 계속 말하고 있는데 왜, 왜, 왜?
아, 찐빵님 죄송합니다. 너무 미안, 미안한데, 어, 괜찮으세요?
나 계속 죽여.
야, 그거 맞으면 무조건, 무조건 못 살아남잖아.
나 계속 죽어. 나 죽여, 계속.
드래곤님, 그 좀비 폭탄 엄청 좋은 거예요.
나 계속 죽여봐.
맞아.
나중에 어떻게 될지.
일단 찐빵이 템 좀 훔쳐야겠어. 이 뭐야? 메테오 그거구나, 이게. 음, 별로 안 좋네. 찐빵이 내 집 털러 갔을 것 같은 느낌은 못 가.
봤을걸?
아니구나.
저거 사고, 하나 더 사고, 어, 그러면 끝나네. 막 벌써 묘지를 샀어?
누가?
그, 그,
야, 지금 드래곤, 드래곤님 왜 이렇게 세졌냐?
내가 안 본 사이에 겁나 세긴 한데.
드래곤님 그거 진짜 그거 좋아요. 좀비 폭탄. 그거 깔아가지고 못 나오게 할 수도 있어요. 찐빵아, 너,
<laughs>
아니, 쟤, 쟤래. 아니, 어, 드래곤님이 살려달래도.
내가 뭐 하고 있겠냐?
나, 나쁜 짓 하고 있겠죠.
아주 남대지.
어! 아, 드래곤이 지금 날 막아야 될 텐데.
드래곤님, 제가 기회를 드릴게요. 빨리 가세요. 빨리 피하세요, 빨리.
무기여씨 가자.
오케이, 다리 절단기 어딨어? 여기 있다.
아, 다리 절단기. <laughs> 라이트닝?
어? 아, 그 뭐야, 저 레이저 맞아서 죽은.
야, 이분 둘 다 동, 이분 둘 다 지금 찐빵에서 턴다, 얘네. 아니, 아니, 고수집 턴다.
왜 내 집을 터는데, 하필.
드래곤님 어디 가신 거야?
죽어, <laughs> 레이저 달아서 뛰자.
아, 그래?
어. 내가 자신만만하게 들어왔는데 레이저 나와서 죽.
응. 레이저 맞으면 죽어요, 건빵님.
자신만.
아니, 건빵님이래, 드래곤님.
아주 자신만만하게
건빵님은 탈퇴했다고요.
안 들어오는데 다시?
아, 이제 저 집은 못 들어오겠네요.
이제 진짜 빵이 되는 거야.
이 제 집 못 들어옵니다. 수고하세요.
왜요?
삼 층 만들었습니다.
삼 층 뚜껑까지 다 닫네? 난 아직 뚜껑 못 닫는데.
이것이 바로 클래스다.
클라스 같은 소리 자빠지고.
어, 어디 감히 찐빵 나한테 지금 뭐라고 했나?
근데 왜 쌌다 좀비 집을 안 털고 내, 아, 너 못 털구나, 이제. 내 집 터는 이유가 있었어.
아니, 원래 안 털었어. 왜 그럴까? 찐빵이 쫄아서, 찐빵이 쫄아서 그런 것 같고.
털 수,
아닌가요? 찐빵님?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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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도 지금 삼성 뚜껑을 샀고.
너 잘못했어. 찐빵아, 얘 지금 말하고 있어, 고수야?
어? 말하고 있는데?
얘 안 먹으면.
그래? 어, 뭐야, 어.
내 목소리 안 들려?
<laughs> 아니, 들렸다가 말았다가 존버 탈 거야?
아,
존버 탈?
그럼 우리가 삼 층에서 들어가면 되는데.
잠수하지 마세요. 지금
경소하며 다리랑 팔 다 잘라버릴 거임.
아니야. 아니, 거짓말이야. 아.
다리랑 팔 다 잘라줘. <laughs>
잼빵아 살려주는 뭐지? 잼빵이는 누구지? 찐빵은 알아도.
어?
찐빵은 알아도 잼빵아 살려주는 잼빵이는 누구야?
아, 잼이, 에, 잼이 발라진 빵, 찐빵이라서 잼빵 나오는 것 같아.
잠깐만. 잼빵이 뭐야?
음.
잼빵.
그거.
아, 제, 잼이 발라진 찐빵을, 그래서 잼빵이라고.
재미가 아니라 젠!
<laughs> 스피드 고일? 야, 저거 나쁘진 않는데?
만약에 고수가 날 배신을 한다면 누구를 할?
내가 언, 야! 잘 생각해봐. 내가 니랑 게임하면서 니 언제 배신했었? 아, 니가 배신했지? 생각, 생각을 잘 해봐.
그런 사람 아니? <laughs> 야, 이 녹화본 좀 길게 나올 것 같아요.
야, 저 누군가 우리 집에 올라왔는데?
찐빵님.
착각인가? 뭐야? 아, 찐빵인가 제 집에 메테오 달려요.
탈모빔! 탈모빔!
맞았어.
나도 찐빵 목소리 안 들린다. 탈모빔!
아, 살려줘!
오씨.
탈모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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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닝 빔! 탈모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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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에.
아니, 이렇게 하면 재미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고수랑 동맹을 이제 깨겠습니다.
아, 네, 아.
그리고 저랑 동맹할 분 모집합니다.
나요!
<laughs>
뭐 말고!
나 내가 먼저 했어. 뺏지 마. 내
저랑 동맹할 분 모집합니다. 오케이, 갑시다, 드래곤님. 저랑 동맹 갑시다.
빵아, 동맹하자.
드래곤 일로 오세요.
그래.
드래곤 이 층 올라가요, 이 층.
빵아, 그래.
드래곤님, 제 집, 제 집 가서 이거, 이거, 이거 얻읍시다, 이거. 이 구름. 갑시다.
나 삼층 다 만들었다. 어.
자, 잠깐만요. 제 집 앞으로 가 있으세요. 레이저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그냥 레이저 앞에만 가 있으세요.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아, 도망치!
녹화분이, 녹화분 존나 길어졌어.
어? 아니, 내 동맹 상대를.
녹화분 존나 길어졌어.
아!
오케이. 고수 컷! 나이스!
휴, 역시 난 공중전을 못해.
아니, 근데 공주전 말고 원거리 전으로 하면 내가, 니가 이- 이거 이길, 수- 니가 이길걸?
너 원거리 있나? 아, 탈무빙이지?
탈모빔, 탈모빔하고 라이트닝 빔.
어.
네, 그거 얻으시고 뭐 얻고 싶은 거 다 얻으시고 나오세요.
어, 이제 내 집에 아무도 못 와.
네, 탈모빔도 있어요, 탈모빔. 이거, 이거 저기,
탈무빙, 그거 맞아, 맞아, 탈무빙.
이제 내 집에 아무도 못 와. 올 수 있으면 와봐.
열어!
아.
올 수 있으면 와봐.
아, 열어드릴게요. 아, 나, 아, 죽지 마시고. 됐다.
핵,
올 수 있으면
나오세요.
핵,
와봐.
그, 드래곤님, 그, 고수 조심하세요.
핵, 해키월.
고수가 우리의 최대 적입니다, 지금.
올 수 있으면 와봐.
찐빵이는 그냥 뭐 죽일 수 있는데 고수는 조금 얘가 강해가지고. 그럼 탈모빔을 써야겠어. 아니, 찐빵아.
어?
재미없게 나와.
싫어.
그지? 아, 재미없게 나 지금 열심히 놀아주고 있잖아.
싫어, 싫어, 싫어.
탈모빔, 탈모빔.
그냥 나올 것 같아, 그렇게 쉽게?
아니, 이씨, 빨라 나와. 야, 자, 야, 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다는 사람이 있잖아. 뭔 재미.
자기, 자기 유튜브인데 뭐, 우리한테 나올 것 같아. 이러는, 이런 사람이 있어. <laughs>
그니까.
아, 저,
그래도 형들 나오긴 하고 있잖아.
나 지금 열심히 나와 있잖아, 놀고.
저랑 싸우는 거 지금 나오고 있어요? 찐빵님?
예?
저랑 싸우는 거 나오고 있어요?
어, 그렇지, 찐빵이 나왔다. 찐빵이 조져버리기 전에, 팀밍이었다.
저는,
카메라맨으로 하고 있는데요.
어? 뭘 거, 뭐 개대해?
너 개 같아.
아, 저 새끼 어떻게든 패드립, 아, 아, 기대, 아.
아닌가?
지금이야! 조져, 빨리! 아!
아니, 나 지금, 나 카톡방 관리하고 있을 때 죽인 거 보소? 아니, 카톡방에 갑자기 누가, 카톡, 누가 갑자기.
맞아, 나도 아까 갔을 때, 어? 지금이 날 조졌다고. 그래서 잠수는 나쁜 거야. 그리고 너 왜 또 안 나와, 김치, 아, 유신빵.
아니, 아니, 채팅 치고 있는데, 어!
나와.
갑자기 우리 방에 누가 도배를 하는 거야. 그, 아니, 도배래. 도배가 아니라,
어떤 식이야, 도배를 했어?
금지 보내는 거야. 홍보 금지인데. 근데, 홍보 금지하는데, 보내가지고, 하루 갔는데.
존대. 나 저거, 아까- 저거, 그거 맞으면 좆되는 건데, 저거.
하지만 일 대일이야. 나도 널 죽인 적 있고, 너도 나를 죽인 적 있어.
야, 저거 맞으면 난 좆되는데.
탈모빔! 탈모빔! 탈모빔!
난 다 지켜보고 있지.
네? 지금 오면 안 돼요. 고수가 지금 옥상에 있어요.
난 다 지켜보고 있지.
어, 어, 열어주세요. 그거 드셨군요. 그 엄청나게 좋은 그
돈뱅, 돈맹 구합니다.
아, 너 나랑 동맹이잖아!
탈모빔!
돈맹 구합니다.
죽여요! 죽여요, 얘!
아,
나이스! 잘했어요, 드래곤님.
맞아, 좀비에 나 저거 걸려서 뒤졌어?
잘하셨어요. 이거 이겼어요.
아, 찐빵아, 왜 안 나와? 잠수만 타자. 나도 잠수 타면 나 개노잼이.
어, 감사합니다.
나까지 잠수 탈까? 정말 좋은 생각인데.
잠수 타면 유튜브 각이 안 나오지 않습니까, 고수님?
그니까, 찐빵아, 좀 나오라고, 나처럼.
이랑 너랑 싸우는 걸 원한다고요. 근데 안 찐빵이 나오는 것도 원하는데 쟤는 왜 안 나오는 거야?
난 나오기, 나오기라 하잖아.
나 돈 모으고 있는데?
드래곤님 문 좀 열어주십시오. 필요하신 거 있어요? 없나요? 일단은 뭐.
난 나오기라도 하는데.
오케이, 칠만 원, 칠만 원 모았으니까 삼만 원 모을 때까지만 기다리자.
탈모빔! 오! 헛! 라이트닝 빔!
너 맞으면 안 돼. 저거 맞으면 좆된다고.
드래곤님, 드래곤님 나오셔서 찐빵 죽이실래요? 전 고수를 죽일게요.
그, 야, 야, 그러네. 하늘 대, 한, 날 수 있는 것들이라 못 나는 것들이네.
네. 아, 또 찐빵이 심심할까봐 또. 건강물약 좋아요.
건강물이야? 에이치비 채우는 거.
이거 어딨어?
아, 아래.
고수님 빨리 어디?
어, 아래 있었지. 맞았네?
야!
으악!
나이스!
찐빵이 나 공격을 하려고 하네.
금빙은
네, 그거 사면 그거 얼굴 바뀌어요.
완전한 거물? 완전한 거물? 아.
아, 그럼 안 될 텐데. 내 능력을 먹어도 그러면 안 될 텐데. 탈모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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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탈모빔, 탈모빔, 라이트닝 빔, 탈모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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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모빔.
우와.
오,
어, 그냥 정통으로 쭉 맞으면 개 아픈데 피하면은 안 아파.
나이스!
탈무빙을 잡았어?
아니, 이거 너무 안 좋아, 솔직히.
그니까 누가 파이어를 고르래?
그러니 이제 찐빵이, 찐빵이하고 싸우세요. 이제 못나는 사람들끼리. 근데 아까 드래곤 나가가 구름 져가지고 나시, 나시네? 저씨 가면 드래곤님을 죽이려고 해, 무슨? 탈모빔!
그거 왜 탈무빙 됐어, 근데?
됐다.
그냥 내가 이
이제 나, 나가야지, 이제.
아니, 나간다고?
아?
오!
이 자식이 나간대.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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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빵이 나간대.
오! 그러면 안 되죠.
드디어, 아니, 그, 그 게임을 나가는 거야. 드디어 문을 나온대.
아, 그래? 드래곤님하고 싸워야겠네.
아, 저기요?
내가 져줄 거야?
아니, 아니야. 공수야, 드래곤하고 싸우기 냅둬 그냥.
그 녹화본 존나 길어진다.
아, 싸우시고 이따가 맞춥시다.
예.
네가 캐리를 하는 거 보여줘야지.
예. 우리 팀원을 탈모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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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트닝! 오!
어, 씨, 저거, 저거 맞으면 안 돼, 절대.
지금 무기 챙기고 나갈 준비를 합니다.
나와.
지금 무기 챙기는 중이라고요.
딱 챙기고 있는 대체?
핫!
아!
나이스!
역시 전기야.
라라라라라라라라.
번개인가?
좋아요. 번개하고 지금 번,
좆됐다! 한글키 씹힘!
어? 지상 전행, 전행가가 뭐야?
나 이거 녹화본, 녹화본 길어지면은 나 오늘 영상 올리고 편집 힘들어지는.
저기요. 자, 문 열어줄 테니까 저 죽여주실래요?
아, 그래요?
저 어차피 이제 못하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칩시다, 여러분들. 다 나오세요!
예, 오늘 여기서 마치시다.
도, 좆된 이유가 뭔지 알아?
왜요?
진짜 움직이지를 못해.
한글 씹혔어요?
아니, 한글키도 아니야. 영문이야.
드론이 나오세요. 끝났습니다. 근데 전쟁 재밌었어.
어, 오늘, 오늘 여기서 마칠까요, 그러면?
어.
찐빵이 많이 죽으셔서 약간 많이 안 찍혔을 것 같아요, 뭔가.
맞아. 뭐 많이 나, 나왔어야지, 나처럼. 나 뒤지는 모션 겁나 간지나게 나왔는데.
다 찍고 있었어.
끝냅시다.
예, 오늘 재밌었습니다.
오케이. 아,
그럼
네.
재밌었어.
마무리 멘트 치죠. 구독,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그러면 우리는 저 여기서 물러나도록 하죠. 그럼 바이.
바이, 여러분들.
Take me away. I wanna run to you every night. Let me hold your hand. I wanna stay with you every night.